그래, 지난주 이제, 이제 개정 관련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개정되진 않았고요. 개정안이 나왔습니다. 그래, 스프링클러인데, 어, 어, 성능 위주죠. 스프링클러 설비 성능 위주, 어, 그 관련해 가지고, 어, 성능 위주 기준이 있고, 그죠? 기술 기준이 있고, 그죠? 이제 그렇게 지금 돼 있죠. 자, 그래서, 어, 성능 기준이 이제 그렇게 이제, 이제 개정이 돼 있는데, 그 개정된 부분이, 어, 개정 아닙니다. 개정된 게 아니고 개정 아닙니다. 거의 개정이 확실하게 이제 될 거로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 어, 일단 그 우리 그 반얀트리 화재의 원인으로 지목이 된 게 보온재죠. 그죠? 이제 보온재거든요. 그래서 용접하고 이제 보온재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인데, 에, 그런 부분들에서는 크게 한 두 가지 맥락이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 즉, 그러니까, 음, 본래는 이제, 이제 우리 이제 점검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는데, 어, 준공은 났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소방 준공, 그리고 건축 준공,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났는데, 어, 소위 말해서 방화구획이 완벽하게 안 됐죠. 층간구획 안 됐잖아요. 그래서 방화구획이라는 이슈가 하나가 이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우리가 임시소방시설이라는 것, 즉 그러니까 우리가 빠피 샤프트라 그러는데 배관이 올라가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서 용접 행위를 했거든요. 근데 그 용접 불똥이 방화구획이 안 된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떨어지다 보게 되니까 어, 펌프실에 이제 보온재로 옮겨 붙어서, 그래서 이제 보온재가 난연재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그 배경이 되는 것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죠. 방화구획, 임시소방시설 같은 이제 그런 맥락이 있죠. 그죠? 실질적으로는 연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차장에는 기본적으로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를 베이스로 하겠다 라는 게 이제 그렇게 개정안으로 올라고요. 근데 그 외에 예외적인 부분으로도 가능할 수 있도록 double interlock 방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그 double interlock 외에 어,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라든가 요런 형태로 해가지고 어, 우리가 동파로 했거나 이제 그런 경우는 이걸로 대체를 할 수 있어. 자, 그 말은 뭡니까? 그 말은 뭡니까? 자, 역으로 우리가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non-interlock이 있습니다. non-interlock은 뭐죠? non-interlock은 뭐죠? 어떤 게 non-interlock이었습니까? 자, 그러니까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연관이 좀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걸 non-interlock이라고 우리 했습니까? 자, 우리 이제 배웠습니다. 정규반에서 했을 때 배웠는데, 자, 어, 감지기만 의해서 동작하는 방식을 single interlock이라 그랬습니다.
맞죠? 맞죠? 자, non-interlock 방식은 자, 어, 감지용 헤드도 설치를 하고 감지기도 설치를 하고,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만 동작을 해도 어떻게요? 동작하는 방식을 non-interlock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에 반해 double interlock은 자, 감지용 헤드도 설치를 하고 감지기도 설치하는 것 똑같은데 double interlock은 이 두 가지가 모두 동작했을 경우에 동작하는 방식입니다. 이거 pre-action에서 했잖아요. 그죠? 하면서 했잖아요. 자, 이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준비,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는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 하고 싶다라는 겁니까? 소위 말해서 지금같이 감지기를 교차로 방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방식을 퇴출하고 싶다는 거죠. 그죠? 그 배경은 그렇잖아요. 그거 가지고 감지기만 동작하는 거로는 한계 있다 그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죠? 그래, 감, 감지기에 의해서만 동작하는 방식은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감지용 헤드 어, 내지는 감지기 둘 중에 하나의 방식이 둘 중에 하나만 동작하다. 그러니까 뭐 본래는 둘 다 설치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non-interlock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부압식 스프링클러. 부압식 스프링클러는 어떤 방식이에요? 부압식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부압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헤드가 터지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헤드가 터지면 물을 이 차 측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부압식으로 되어 설치된 이제 펌프가 기동하거나, 그래서 감지기 신호가 있거나, 그죠? 그래서 감지기 신호가 들어가 가지고 동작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뭐 그런 내용이 부압식 아닙니까? 그죠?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원칙적으로는 뭐를 했으면 좋겠다? 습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죠? 이제 그거하고, 자, 그거하고 우리가 어, 음, 주차장에 전기자동차 문제가 됐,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미 여러 차례 화재가 발생을 했어요. 자, 그 부분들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헤드가 빨리 동작했으면 좋겠다. 조기에 동작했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 바닥에서 한 이 점 일 미터 이내에 설치를 해서 후다닥 동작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연락하셨습니까? 이제 큰 맥락에서는 요렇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개정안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안이라는 것은 개정된 건 아니죠, 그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검토를 해서 안을 만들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이제 저렇게 행정예고라든가 이렇게 법예고 같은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다른 의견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줘보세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향선 이런 거고, 여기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아주 굉장히 결함이 있거나 문제가 되면 이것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의견 수렴, 일부 수렴 해가지고 일부 기간 이후에 얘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공포하는 겁니다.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그죠? 이제 그런 흐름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죠. 몇 가지. 어떤 부분들이 중요해 라고 하는 부분들. 그러면 우리가 의도치는 않게 어떻게 부압식 스프링클러 같은 것들을 한 번 더 봐야 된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맞습니까? Double interlock 같은 거 한 번 더 봐야 된다는 거 맞습니까? 그죠? Non interlock이든 single interlock이든 그거 한 번 더 봐야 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방화구역 이런 거 한 번 더 봐야 됩니다. 맞죠? 임시소방시설 관련한 그런 부분 한 번 더 봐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죠? 자, 우리는 예상을 하는 자, 그런 예측을 해야 되죠. 아시겠죠? 제가 굳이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그런 분들을 부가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그까지.